한류가 세계를 제패하며 성공적으로 한국 유행문화 콘텐츠를 세계화한 것을 모델 삼아 타이완 최대 규모 연예 기획사 캣워크는 정부와 손잡고 타이완 드림 스쿨을 설립했습니다. 문화내용정책추진원은 이번 프로젝트에 한화 63억 여관을 투자해 앞으로 정부와 업계 공동으로 국내 우수 패션 및 연예계 인재를 육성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凯渥其实是台湾的模特儿产业的一个领导品牌，然后人才是台湾的一个稀缺的资源，尤其是年轻一代的人才。那凯渥其实想要透过这样子的一个长期性、有计划，而且是国际水平，而且还帮所有的学员去铺成各种可能的出路，这样的想法，我觉得是对于台湾的产业的进步会有很大的帮助。
캣워크 회장은 타이완 드림 스쿨을 통해 한국보다 15년이나 뒤떨어진 국내 연예계에 생명수를 주입해 거듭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我们跟韩国那种很扎实，或是一下要从5年起到8年的这个练习生制度，那我觉得这个东西我们还要追的这个脚步还我觉得还蛮长的，所以梦幻学院应该只是个开始。那不管模特儿、音乐、戏剧，我想我们都有机会。
타이완 드림 스쿨은 업계 중견들을 강사로 초빙해 인재 양성에 박차를 가하는 한편 연습생들이 미래 데뷔 진로에 있어 더 큰 무대를 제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하며 산업 발전을 일궈낼 것입니다.
我们最大的不同就是说，刚刚提到了我们的毕业生，我们就放了1亿的出道资金在那边，我们要直接要送他们，打造他们出道的所谓的 IP，他们的作品。
타이완 드림 스쿨 1차 연습생으로 총 275명을 선발하게 되며 트레이닝을 거쳐 앞으로 이들은 꿈을 펼치며 또한 타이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국제 경쟁력 향상에 활력소가 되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